음.
저는 이번에 창간을 하면서 제가 그, 그 어디야?
음.
그, 그 팥죽, 팥죽.
음.
그때 제가, 제가 그 팥죽이 재정이라는 돈이라는 걸 알았고 그걸 통해서 제가 맘몬을 짓밟을 수 있었고 그게 통과가 됨으로 인해서 제가 이제 순직이라는 선물을 받았고 이제 그렇게 이제 됐잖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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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이번에 창간을 하면서 저한테 제일 큰 돌파된 큰 영역은 재정이에요.
음.
지금 제가 재정 부분에 있어서 이게 막 바바바바박 터져나가는 게 진짜 뭔가 선포하면 바로예요.
음. 음. 와.
차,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 안에 이제 쓴뿌리 내지는 뭐 그런 것도 있잖아요. 이게 되지 않는 막혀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거를 찾잖아요.
네. 음.
찾는 즉시 돈이 이렇게 해결되면 바로 돈이 들어오는 게 지금 세팅이 돼가지고요.
야, 이거는 창간생한테 모범으로 보내야 되겠다. 창간, 창간생방에.
<laughs>
예, 더 희망을 가지시라고 아직까지 돌파 안 된.
어, 너무 제, 네, 정말 감,
어떻게 이렇게 돌파가 됐어요? 좀 더 자세하게 얘기해 주실래요? 왜냐하면 재정 돌파는 다 하고 싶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걸 좀 더 자세하게 얘기해 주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예.
네, 그러니까 그때 이제 그때부터가 이제 시작이 된 거예요. 시작이 됐고 이제 그럼 네네 팥죽부터
음, 그, 그 팥죽, 팥죽. 근데 그게 학생일 때보다 창간생 하면서 더 팥죽이 와닿다. 그러니까 내 걸로, 내 걸로 취해졌다.
학생 때도 아니고 간사 때도 네네 간사 때도 아니었고 오히려 참관하면서 참관을 하면서 제가 이제 그 부분이 이제
더 이렇게 적용이 됐다. 그거죠. 아, 와. 진짜 자, 자매님은 정말 학생도 했고, 차, 간사도 했고, 지금 창간하면서 뚫렸다는 게, 그러니까 시간이 좀 걸린다는 걸 여-, 넘버원 알 수 있고, 창간생이면서 왜 뚫어졌는지에 대해서 좀 한번 얘기해 보실래요?
네, 네, 네.
왜 내가 창간생 하면서 더 뚫어졌을까? 이걸 생각 한번 해보셔요.
왜냐하면 이게 사 기, 오 기, 육 기를 제가 다 봤잖아요.
음흠. 음.
다 봐왔, 다 봐왔고 이분들이 돌파되는 거를 계속 봐왔고 이분들의 가지고 있는 에너지 그리고 우리 솔직히 말하면 선교사님과 박사님이 더 많이 성장하는 게 <laughs> 보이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성장이라고 표현해서 죄송해요. 이게 변화, 네, 이 변화되는 게 전 그게 너무 놀라워요.
아니, 그건 맞아. 그건 맞아. 음. 아.
저는 솔직히 말해서 학생들은 당연히 되죠. 이게 학생이니까 이렇게 오지만 저는 박사님과 선교사님의 변화가 전 진짜 감동이에요.
응. 어, 진짜.
감동이고
내가, 우리는 잘 몰라요. 사실은 자기가 자기를 잘 못 보잖아요. 근데 어떻게 변화됐는데요? <laughs>
점점 어린아이 같이 되, 되세요.
아.
점점 어린아이 같이 저는 정말 두 분께 감사한 게 뭐냐면 솔직하다는 거.
어. 아.
내가 힘든 거, 힘든 거 힘들다고 얘기하시고 슬프면 슬프다고 막 얘기해서 막 우시고 나 틀렸어 막 이러고 나와서 막 또 이렇게 막 본인의 그러니까 거의 무슨 투명, 투명해 그냥 본인 이렇게 우리 박사님이랑 선교사님 그냥 투명해요.
음. <laughs> 음. 음.
뭐가 없어.
음.
속에 이게 없어. 이게 뭐 이게 가리는 게 없는 거예요. 근데 그런 걸 보면서 그치 저거지.
음, 음. 음.
저거지 하면서 그거를 제가 막 끌어당겼던 것 같아요. 투명한 거, 투명한 거.
음. 자매님은 많이 숨기고 살았지. <laughs>
어, 너무 숨겼죠. 지금도 제가 제 숨겨놓은 거를 와 지금 찾고 있, 나가고 있는데 정말 <laughs> 네, 많은 걸 찾았고 지금도 계속 찾고 나가고 있는데 제가 재정에서 왜 이게 빡빡빡빡 안 뚫릴까를 요 근래
다가 창간생이 뚫렸는지 그 얘기 좀 해줘 보세요. 음, 음.
신부를 하면서 깨진 거예요. 신부를 하면서 깨졌는데 그게 뭐였냐면 기도를 할 때마다 예수님이 뭐 줄까 자꾸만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아.
뭐 줄까 뭐 줄까 그러는데 제가 화를 내고 있는 거예요.
아.
예수님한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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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왜 자꾸 저한테 뭘 준다 그래요?
<laughs> 진짜 정체성이 낮다.
아, 왜 자꾸 저, 저 쫓아다니면서 왜 저한테 뭘 자꾸만 준다 그래요? 근데 제가 그걸 환상을 보고 나서 제가 물음표가 뜨는 거예요.
어. 어.
그렇잖아요. 준다는데 왜 그걸 제가 화를 내고 있어요?
어, 어.
그래서 이제 제 궁금한 이제 그걸 이제 성령님과 이제 계속 풀어나갔는데 제가 이유를 알았어요.
어. 어.
이유가 뭐냐면 저는 모든 부분에 있어서 미안함이 따라오는 거예요.
아.
해도 미안해. 안 해도 미안해.
진짜 이거는 굉장히 낮은 자존감에서 되는 거.
안 줘도 미안해. 줘도 미안해.
미안할 이유도 뭐 없잖아.
어, 왜, 왜, 왜 미안해?
미안할 이유도 없는데 그냥 미안하다고 하는 거. 그거 진짜 낮은 자존감에서 오는 거야.
네, 네, 네.
어.
맞아요. 근데 그게 지금 깨진 거예요.
시간이 걸린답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창간생만 하는데 보내는 게 아니라 공개적으로 해야 되겠다. 예. 어. 이게 시간이 걸리더라도 반드시 돌파가 된다라는 걸 알려주고 싶으네.
근데 이, 네, 이 미안함.
어.
그러니까 예수님이 저한테 뭔가를 준다, 준다고 할, 할 때는 미안함도 같이 내가 받는 게 제가 세팅이 되어 있는 거예요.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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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 진짜 되게 깊지만 정말 포인트다. 그러니까 하나님한테도 적용시켰던 거야.
네.
사람한테 늘 그랬던 거.
네, 네, 네. 네네네. 네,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게 신부에서 그게 완전히 제가 깨져버려가지고 제가 그때 뭘 했냐면 예수님 하나도 안 미안해.
어이야, 무서워, 무서워. 어. 우와, 어.
하나님한테도 나 하나도 안 미안해.
어.
성령님한테조차도 난 안 미안해. 내가 막 이러면서 또 이제 한 번 더.
<laughs> 아니, 근데 그게 학생 때도 이게 뭐야, 저거 했고, 신부 정체성 했고, 어, 우리 저 간사할 때도 했는데 왜 그때 안 깨져?
그래서 네.
지금 창간생 하면서 깨진 것 같아, 굳이 비기. 왜 창간생인 것 같아?
그러니까 그, 그때까지도 제 안에 이게 너무 많은 거예요. 해결되지 않은 이게 너무 많았던 거예요. 제가.
자, 두 가지예요. 넘버원, 창간생일 때는 과제하냐고 정신없어요.
네.
아니, 학생.
학생 때는.
학생일 때, 학생일 때. 응.
너무, 그래서 못 봐. 적용되는 것보다 이걸 어떻게 발표해야 될지 그 사람은 나 혼날 때니까 여기에, 그래서 이게 막 에너지가 거기 많이 쏟아져서 이게 제대로 못 보는 방면도 있어요.
그리고 첫 번
자, 두 번째, 간사할 때는 왜 안 되냐. 우리 학생들 혼나면 어떡하지? <laughs> 나 이러, 이게, 이게 정체성이 다 안 왔기 때문에 우리 학생 혼나면 내 혼나는 것 같기도 하고 왠지.
맞아.
예, 예. 그래서 아직도 긴장하는 게 학생 때보다 덜 긴장해. 근데 참관생은 누가 말을 시켜, 뭐 숙제를 안 해도 되는 거고 그냥 누리자, 어, 구경 좀 하자, 어떻게 나와 이러면서 하다 보니까 그림이 이렇게 그 바깥의 숲에 안에서 못 봤던 게 바깥에서 보이면서 이게 더 객관적으로 보이는 거야. 문제들이 객관적으로 쭉쭉 보니까 더 선명하게 문제들이 보이기 시작해. 그러니까 아, 내가 이걸 뚫어야 되는 거야. 아, 이 부분이 부족했구나. 이게 나무가 전체적으로 보이니까. 그래서 이게 참관생이 갖는 유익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다매님이 여기가 적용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길이 쭉 생기면서 드디어 생겨요.
그 참가
음, 음,
제가 좀 풀어드리면, 네, 좀 풀어드리면 학생 때 가지고 이렇게 퍼즐을 제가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음,
학생 때 가지고 있는 받은 퍼즐이 있었고, 간사하면서 받은 퍼즐이 있었고, 참관생 하면서 또 앞쪽에서 받았던 퍼즐이 있었는데, 이게 신부 이거 여기 넘어가면서 그 퍼즐들이 이제 맞춰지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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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봐봐봐. 그러니까 그 아까 말했던 그 그림이 딱 완성이 되는 거예요. 제가.
그것도 그것도 있고 이제 그것도 있고 이제 내가 한 마디만 더 첨부하면은 그 이제 돌파하는 그 비결이 두 가지거든요.
그래, 바로 이거다. 그치? 응.
하나는 아까 그 최은경 자매님처럼 어, 이 꽉 잡고 그냥 이거 이거 할 거야.
난리를 치면서 막 <laughs> 가는 사람. 어, 어.
이렇게 될 때 되는 게 있고 또 한 가지는 이걸 놓을 때 되는 게 있어요.
음,
놓을 때.
음, 음.
왜냐면 칵 하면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일종의 종교형 이걸로 막 낚여야 돼. 막
열심히 나래요. 돌파한 거야. 밤새기도 하고 막. 어.
이게 이게 아니 이게 이렇게 이제 제가 그 우리 저거 할 때 이 이렇게 삥삥 돌아간다는 얘기를 하는 건데 점점점 성숙해가면서 요 부분이 어떤 사람에게는 해가 되는 거가 있고 요 부분이 어떤 사람에게는 득이 되는 거가 있는데 이 참관생은 뭐냐 하면은 약간 이렇게 자기를 놓은 상태에서 접근하는 거예요.
그러기도 해놓은 것도 있어. 어, 어. 음, 음. 아, 그렇다고. 참 포인트다.
그러니까 이렇게 그 학생은 꽉 잡아야 돼.
음.
그냥 막 해가지고 해가지고 예, 에미꼬 에미 에미 에미꼬한테 체크를 받아야 되고 이거 혼나지 말아야 되고 또 옆에 학생들은 잘 안 되는데 나는 안 되는 거 뭐 뭐 막 별의별 생각이 다 들어가지고 크게 된 요렇게 돼서 되는 그 단계가 있고 참관생은 약간 뒤에서 이렇게 보는 거잖아요.
나, 그치, 그 사람 또 혼나고 또 돌파해야 되고 또 돈도 지불하고 많이 지불했는데, 어. 음. 비교되고, 노, 노, 놓고, 그지?
보면서 어 보면서 어, 어우 저 잘 되네 이러면서 어, 나도 되지 뭐 이런 건 있지만은 아주 그냥 꽉 자꾸 나는 해야지 뭐 아니면 에미코한테 이렇게 체크도 안 받잖아요.
쉬면서, 그지? 어, 어. 혼날 이유도 없잖아, 그지? 음.
그렇게 됐을 때 이게 또 변화되는 건데 우리 하영 간사님은 앞에 거를 계속 잡고 있다가 잡고 있다가 저거는 있었어.
음. 음.
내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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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된다라는 거가 있는데 그 전에 막 하고 저 학생 때 했고 그 다음에 간사 때도 하면서 하는데 안 됐는데 요번에는 약간 이렇게 느슨한 상태에서 조금
음.
음.
음,
그, 저, 뭐지, 숲을 보는, 저, 저거는 약간 숲을 보는 거잖아요. 학생은 나무를 자꾸 막 한다라면은, 이, 저기 참관생은 약간 이렇게 보면서 숲을 보는, 큰 그림을 보는 어떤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앞에서는 막 나무들을 막 심고 뭐 막 키우고 막 이렇게 하고 했는데 전체는 안 봐요. 근데 이번에는 이미 나무가 심어졌고 그 다음에 그게 자라고 있는데 그걸 어떻게 하면은 이게 전부 아까 조합을 맞춘다 그랬잖아요. 퍼즐을 이렇게 맞춰가지고 이렇게 한다 했는데 그게 됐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참관생, 어, 오히려, 오히려 거꾸로, 거꾸로.
그랬구나. 그러니까 놔버리는 상대 맞다. 이게 진짜 포인트다. 너, 그러니까 그 맞아. 참관생은 좀 놓고 오는 거잖아. 진짜 아까.
약간의, 약간의 그런 부담이 좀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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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우리 저, 약간
맞아요. 맞아요.
음.
부담이 좀 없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보면은.
아,
그래서, 그래서 요때 해결돼야 될 게 있는가 하면은 이렇게 해야지 해결될 거에 있는데 자매님 거기에, 거기에 딱 맞은 거예요. 이렇게 됐을 때.
하나도 안 미안해요. 나 되게 공명되네, 거기서. 하나도, 하나도 안 미안해요.
예.
빨리 주세요.
<laughs> 예.
와, 이거 대박이다. 아, 어, 뭐, 뭐.
저 또 하나 또 있어요.
어.
제가 왜 학생 때 제가 제일 이게 나, 낮아졌던 이유가 사랑받지 못해서 맨날 사랑 타령했었잖아요, 사실은.
사랑 타령했지.
이게 엄마로부터, 그쵸?
나 사랑 타령했어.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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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타령했지.
사랑, 사랑, 그, 그놈의 사랑.
어.
그게 엄마로부터 오지 않은 거라고 알고 있었는데 제가 이번에 깨진 게 제가 결핍이라고 느꼈던 게 사랑이라고 지금까지 살아온 거예요. 지금 사십 몇 년 동안을요.
응, 응.
근데 제가 그게 사랑이 아니라는 걸 이번에 깨진 거예요.
어, 뭐야.
사랑이 아니라 제가 결핍이라고 느끼는 거는 내가 특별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 때 결핍이라고 느끼는 걸 찾았어요.
아, 사랑은, 아, 사랑이 아니라 내가 특별하지 않다고 느낄 때 그게 내가 사랑받지 않는다라는 걸로 연결됐구나.
네. 결핍이라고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엄마를 오해하면서 살았던 거예요, 지금까지.
아, 그랬구나. 그 오해.
네, 그러면서 이제 엄마에 대한 이제 감, 네네, 그게 깨졌거든요.
같이 엄마가 사랑 안 하는 사람이 어딨어, 그지? 응, 응, 응.
와, 근데 대박인 게요. 그게 깨졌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부분을 회개를 하고 막 했단 말이에요. 끊어낼 건 끊어내고 했는데 저 지금 며칠 안 되시고 진짜 따끈따끈한 거예요. 그젠가? 아, 어제 우리 엄마가 같이 아침 일찍부터 저한테 전화를 하신 거예요. 잠깐 집에 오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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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원래 잘 안 가는데 가야 될 것 같아서 갔는데 저희 엄마가 저를 딱 앉혀놓고 혜영아, 내가 너가 나에 대해서 오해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
응, 응, 응.
그래서 내가 그걸 풀어주고 싶다. 이러시는 거예요, 갑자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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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서 내가 오해하는 부분을 어제 아침에 저한테 쫙 풀어주시는 거예요.
어머, 웬일, 엄마가 그러지 않았었잖아.
전혀 아니잖아요. 아시잖아요.
그치. 고집 세시고, 진짜.
근데 그것도 막 화내면서 얘기한 것도 아니고 차분하게.
어머, 웬일, 웬일, 이거 성령님의 역사다. 어, 어, 응,
예. 그러면서 엄마도 저를, 저를 오해하는 거 저도 이제 차분하게 엄마한테 설명을 하면서 엄마 이런 게 우리 서로가 오해가 있었다.
응, 어.
그러면서 서로 이제 안으면서 그걸 예, 아름답게 마무리를 한 거예요.
풀었어. 정말 큰 shifting이 됐네. 관계 shifting이 됐다. 자매님, 그거와 소울 타이가 풀어지면 축복이 오기 시작해.
근데 그게 다 재정이랑 연결돼 있어요.
그게, 그게 풀어지면서 이제 축복의 통로가 확 열리는 거거든.
맞아요.
자매님, 이제부터 시작이다. 더 올 거다.
아멘, 아멘, 아멘.
어, 더 올 거다.
진짜 그래요. 진짜 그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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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그래요. 서로.
아, 대박 맞았네. 이번에 장관생 하면서.
아멘.